RTX5070Ti 멀티작업 PC를 찾고 계신가요? 바이트 컴퓨터의 인텔 14세대 14400F RTX5070Ti D7 16GB QHD 게이밍 작업용 조립 PC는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최신 인텔 프로세서와 강력한 RTX 5070Ti 그래픽 카드의 조합으로 게임은 물론 다양한 멀티 작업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16GB의 넉넉한 메모리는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해도 끊김없이 부드러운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QHD 해상도로 생생한 그래픽을 경험할 수 있어 게임이나 디자인 작업 시 더욱 몰입감 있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 조립 PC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갖추어 여러분의 창의력을 한층 더 끌어올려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바이트 컴퓨터와 함께 새로운 디지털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